법무 전문가 빌 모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었고 아니며 앞으로도 아닐 것이다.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길고 길었던 법적 다툼이 드디어 종지부를 찍었죠. 드디어 공개거래소에서 엑스알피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라는 법적 판단이 나온 겁니다. 이로 인해 엑스알피는 마침내 규제의 불확실성에서 벗어났습니다. 여기에 더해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수백 개의 금융기관과 제휴를 맺고 국제송금, 씨비디씨 프로젝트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 중이죠. 즉 리플은 기관 투자자들이 마음 놓고 리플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호재가 아니라 앞으로 수십억 달러 그 이상의 기관 자금이 유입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단순히 얼마 오른다, 몇 퍼센트 오른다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판 사이즈 자체가 달라졌다는 것이죠. 이번 법적 승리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것도 아주 큰 발돋움을 한 셈이죠. 이제 엑스알피는 제도권 안에서 그리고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 속에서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 순간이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엑스알피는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건 우리의 선택일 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현재 빚을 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빚을 지게 된 계기가 주식, 코인 투자로 인해 생겼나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본전은 찾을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이어오다 불어나버린 빚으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직면한 지금, 현재 본인을 마주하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영상은 아마 한 줄기의 빛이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마이너스 통장, 은행부터 사금융까지 이어진 대출금, 카드 대금 연체까지 돌려막아도 끝이 없고 계속해서 불어나는 빚에 허덕이는 모든 분들께 지금부터 제가 정확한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모든 빚을 청산하고 싶으세요? 빚만 없다면 앞으로 성실하게 살겠다고 다짐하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다시 태어나고 싶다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인생 역전의 기회, 주식, 코인, 부동산 투자, 백억을 벌어보겠다며 큰소리 땅땅 치고 있지만 사실 누구보다 마음이 여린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그저 내 집 마련, 아파트 한 채를 장만해 더 이상 빚 없는 안정된 노후를 살아가기를 원했을 뿐이었습니다. 그치만 그 실패로 이어진 현실은 너무나도 냉혹했죠. 투자 경험도 없고 지식이 부족한 상태로 주위 사람들 말이나 우연히 얻은 정보로 대출까지 받아가며 올인을 하고 보니 곤두박질 치는 내 투자 종목.
본전이라도 찾아야 된다는 심정으로 일명 물타기를 위해 추가 매수를 이어가다 보니 남은 것은 오로지 빚과 지갑 속에 넣어두었던 당첨되지 못한 로또 복권 몇 장이 전부. 결국 사채에 손댈 수는 없어서 진행을 한 개인 회생까지. 실제 지옥이 존재한다면 이보다 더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드는 매일. 불현듯이 자신을 찾아옵니다. 잠들기 전이면 잊지 않고 찾아오는 상실감, 두려움까지 끝없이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빚더미에 대한 부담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들이 아마도 시청 중인 여러분들이 모두가 한 번씩은 경험을 했거나 경험을 하고 있는 그런 일들일 겁니다. 제가 수년 전에 겪었던 일들이기 때문에 얼마나 끔찍한 나날을 보내고 계실지 저 역시 잘 알고 있기도 하고요. 가족의 화목을 되찾고 싶으세요? 빚 없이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 즐거울 때는 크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지금부터 수년 전 삼억이라는 빚더미에 앉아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던 제가 모든 빚을 갚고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지난해 개인이 회생 절차를 신청을 한 건수가 무려 이만여 건이라고 합니다. 실직과 사업 실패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겠지만 주식, 가상자산 투자 실패로 인한 원인이 일 년 새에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급증을 했다는 통계가 나온 것들을 보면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어 했는지 아주 잘 보여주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일반인들 외에도 엘리트 코스를 밟아 대기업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모 씨도 마이너스 통장, 은행 캐피탈 등으로 수억 원의 빚을 지고 어쩔 줄 몰라 했으며 청년 전세 자금을 대출받아 주식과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던 이모 씨 역시 두 손 두 발 모두 들고 개인 파산에 이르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저에게 상담을 받았던 분들의 실제 사례예요. 언론은 끊임없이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와 그들이 만들어낸 명언들을 쏟아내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주변에는 투자로 성공했다는 지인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너무나도 신기한 일이죠. 성공했다는 사람들의 강의나 명언들을 찾아봐도 아리송한 표현들로 혼란을 가중시킬 뿐 구체적으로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사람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현실을 한번 봐볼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분명 투자에 실패를 해서 빚더미에 앉은 채로 시청 중이실 확률이 매우 높을 텐데 제가 막상 지금 저만의 투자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다음부터는 투자에 실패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들 거기에 투자할 든든한 시드머니가 지금 보유하고 계셨다면 현재 받고 있는 근로소득, 즉 월급에서 카드값 대출, 이자 등등 거의 다 떼고 남는 아주 약간의 여윳돈이 전부일 것이란 말이죠. 만약에 매월 내가 이자의 생활비에 다 지출하고 손에 남은 돈이 이십만 원이다 가정을 할게요. 이 돈을 들고 코인 시장, 주식시장 다시 들어가서 다시는 실패 안 할 수 있는 종목, 예를 들면 비트코인, 주식은 뭐 애플 등등 이런 짱짱한 종목에 투자를 한다고 칠게요. 몇 년에 걸려 이십만 원이 백만 원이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당장 내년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내 삶에 있어서 솔직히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현실적으로 그렇죠. 투자로 큰 돈을 벌려면 안정적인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고 그만큼 많은 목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오 년, 십 년 내버려두고 안정적인 노후를 꿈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 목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내가 떠안은 빚부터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혹은 수중에 십만 원, 이십만 원밖에 없는 내가 큰 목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거겠죠. 자, 오늘의 영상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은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매월 내가 여윳돈이 많아봐야 십만 원, 이십만 원 이 정도가 전부다 이러신 분들이 현실적으로 지금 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당장 수중에 만 원이 전부라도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기회지만 그 어떤 누구보다도 똑바로 알려주지 않은 일확천금을 만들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방법, 지금부터 핵심만 짚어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투자로 한순간에 인생이 바뀐 사람들의 공통점이 딱 한 가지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거 제가 단언컨대 지금까지 그 어떤 유튜버도 돈과 투자에 대한 강의를 하는 전문가들도 해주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인생이 바뀔 정도의 수익을 거둬서 수십억, 수백억, 많게는 수천억 원까지 벌었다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작은 돈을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워렌 버핏이나 찰리 멍거처럼 애초에 재능을 가지고 있고 오랜 시간을 투자해오며 축적된 경험치로 소위 말해 돈이 돈을 벌어오는 구조를 구축해서 명언들을 남기는 사람들 말고요. 단순한 직장인이었고 비트코인이 생겨나던 시절 소액을 투자를 해 현재 본인의 전용기를 몰고 다닐 정도로 큰 부를 이룬 제레미 다빈치라든지, 해당 인물은 팔 년 전에 비트코인을 일 달러 약 천 원어치라도 사라고 했었던 그 인물입니다. 코인의 초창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돈을 벌었었겠죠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육십만 원을 투자를 해서 십삼억 원을 벌어들인 국내 어느 개미 투자자의 수익 인증과 사백만 원을 투자를 해서 육백십육억 원을 번 꿈같은 이야기 모두 최근 수년 내에 벌어졌던 일들이며 거짓이 없는 것으로 판명이 된 내용들입니다. 예를 들자면 끝도 없는 이 이야기, 여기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들의 투자금은 모두 적었었다는 놀라운 공통점이 나옵니다. 이 투자금이 적다는 이야기는 내가 넣은 투자금을 넣었다는 것을 까먹을 정도의 소액이거나 잃더라도 에라 그냥 술 한 잔 사 먹었다라고 생각하고 싶은 금액을 넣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은 즉슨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겠다는 말도 안 되는 투자 방식을 선택한 사람들이 결국 가장 큰 수익을 거두고 다니는 이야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투자자들이 봤을 때 참 싫어할 만한 내용들이죠. 큰 투자금으로 큰 수익을 벌어들였다는 말 그대로 전공법을 모두 무시한 사례들이 되니까요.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제가 성공한 투자 방법 역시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인생 역전을 노릴 모험을 한번 해보겠다. 그렇지만 손실에 대한 리스크를 짊어지지는 않겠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큰 빚을 지고 있어도 수중에 남은 투자금이 별로 없어도 역전을 노릴 수 있는 그 방법이라는 겁니다. 거짓말 같겠지만 가능한 이야기들이고 지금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적들은 전부 이 투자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청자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 비트코인이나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리플 이런 거 다 초창기에 샀으니까 대박 난 거 아니야? 바로 여러분들의 이런 생각에서 첫 번째 힌트가 나옵니다. 초창기, 최초, 듣기만 해도 설레는 말이죠. 내가 최초가 될 수 있다는 거, 바로 선택받은 자들만의 큰 이익을 취할 수 있다는 얘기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수중에 천 원, 오천 원, 만 원만 가지고 있더라도 동네 복권방에서 로또 한 장 구입해 내가 일 등이 될 당첨 확률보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최초로 선택을 받기 위해 오천 원, 만 원을 투자하는 방식이 확률은 물론이고 성공했을 때 나에게 돌아오는 수익금, 여러분들 모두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방법이 진짜 존재한다면 누구나 다 돈을 벌었겠지. 그리고 혼자만 알고 있겠지. 이렇게 누가 이야기를 해주냐. 본격적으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앞서 가장 많이 지금 생각하실 의심부터 싹 다 한번 걷어내볼까 해요. 첫 번째, 이 방법은 실제로 존재를 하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으며 전 세계 곳곳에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당장 작년 이천이십사 년을 놓고 이야기한다고 해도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트럼프를 모델로 출시한 마가코인은 작년 오월 단 하루 만에 오십만 퍼센트가 올랐으며 수익을 인증한 개미 투자자는 이 코인에 투자한 지 단 삼 일 만에 삼십육억을 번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오십만 퍼센트, 지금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정확하게 알려드리자면 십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을 했을 시 하루 만에 오억으로 돌아왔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가지 예시 정도만 더 보여드리자면 마가코인만큼은 아니더라도 작년 지속적으로 상승했던 종목 도그위엣이라는 이 코인은 삼 개월 동안 무려 오천육백육십 퍼센트를 상승을 했습니다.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하락, 부동산 하락, 경기 침체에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한숨을 쉰다지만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다른 곳에서는 이 엄청난 수익들을 만끽하고 부자의 반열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런 좋은 방법이 있으면, 진짜로 있다면 혼자만 알면 되지 왜 알려주냐? 이거 다 거짓말이다 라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가 올해 초부터 이 방법을 수십만 명의 시청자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렸지만 실제로 따라해서 큰 수익을 가져간 시청자분들은 오십만 명 중 불과 일이백 명에 불과했습니다.
끝까지 버리지 못하는 의심 그 한 스푼 때문에 눈앞에서 일확천금을 놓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세요. 당장 주변 지인들만 붙잡고 물어보셔도 밈코인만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사람 본 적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밈코인에 대해 물어보면 아, 도지코인, 시바이누코인 혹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한 페페코인 이 정도의 대답이 돌아올 뿐인 거죠. 올해 초 일월에 올렸던 제 영상들을 보시고 따라만 했었어도 최소 수백 배의 수익은 걷어가셨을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제가 이 방법으로 끝이 보이지 않았던 저의 빚의 굴레에서 제법 노후까지 생각할 수 있는 자산까지 생겨났기 때문에 이제는 저처럼 힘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 뿐이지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신다고 해도 그 중에 따라하실 분들은 솔직히 극소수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최초라는 시장에 주머니에 있는 몇만 원, 몇십만 원을 꺼내들고 시작을 해도 충분히 수억에서 수십억을 손에 쥘 수 있는 이유입니다. 국내 투자자가 가장 많은 밈코인인 도지코인, 시바이누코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기도 하고 충분히 상승해줄 여력인 코인인 건 분명하지만 이미 수천 배, 수만 배가 상승을 했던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적은 금액으로 수억, 수십억을 벌어들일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죠. 그렇게 여러분들은 새로 시작하는 코인의 최초가 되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없이 꿈꿔오던 건물주가 될 정도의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로또 한 장 살 돈, 지인들과 식사 한 번에 필요한 최소 금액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지금도 누구에게나 아주 공평하게 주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정석대로 큰 목돈을 들고 투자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신뢰가 될 수 있는 발언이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큰 돈을 벌려면 내가 신경 쓰지 않을 돈이어야 합니다. 규모도 작아야 하고 리스크도 거의 없다시피 해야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아주 큰 돈을 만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질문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얼마 남지 않은 올해 로또 복권 한 장 살 돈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면 지금부터 시작이 될 최초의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잘은 모르지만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는 방법, 리스크가 없는 소액의 돈을 투자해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시고, 아직도 무슨 내용인지는 알겠지만 하지만 해외 거래소고 뭐고 어렵고 나는 그냥 앞으로도 국내 주식이나 업비트를 쓰는 게 안전하니까 나는 그렇게 할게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ow risk, high return 지금 시작해볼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한 밈코인의 차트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시작하시는 여러분들보다 밈코인 투자로 많은 성공을 거둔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 싶어 공유해드릴 종목을 이렇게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이 차트의 주인공인 밈코인은 이제 막 투자자가 관심을 갖기 시작한 최초의 종목이고 바이낸스, 업비트, 코인베이스 등 세계 삼 대 거래소에 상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잠재적인 폭발력은 충분히 지녔다고 전문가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을 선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의 요건을 모두 충족한 채 출시한 종목이에요. 캐릭터성에 있어서 현재 시점 그 어떠한 캐릭터를 데려와도 이 코인의 화제성을 이길 수 없을 것이라 판단이 되며 아직 폭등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는 점, 빠른 시간 내로 거래소 상장을 일궈낸 종목이라는 점이 이 삼박자를 모두 갖췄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귀한 돈 몇만 원, 몇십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해도 수백, 수천 배의 막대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충분히 공유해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제가 직접 이렇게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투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수많은 주식, 코인 투자, 유튜브들 많이 보셨겠지만 그 어느 누구도 no risk high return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은 없습니다. 왜냐? 본인들에게 그 어떠한 이득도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런 종목을 공유하게 된 이유는요. 저는 제가 빚더미에 앉아서 피눈물을 흘려가며 독촉에 수없이 시달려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한 번쯤 희망의 빗줄기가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그게 이 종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입니다. 단 지금 영상에서 종목명과 거래소명을 공개할 수 없습니다. 왜냐? 오래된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종목을 미끼로 사칭 사기를 하거나 영상을 보지 못한 일반 개미 투자자들에게 돈을 받고 상승 종목을 파는 업자들의 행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적으로 나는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의 공유가 필요하다 요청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개인적으로 모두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저에게 개인적으로 요청하시는 방법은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봐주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이 번호로 밈코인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코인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정보를 바로 제공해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님들의 앞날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